제대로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타르토사 예쁜 바닷가 부지에 왔어요. 자, 이번에는 세 개의 방을 만들 것입니다. 저번에 너무 휴먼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가지고 심의 입장이 부족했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심의 입장에서, 심인칭 시점에서 만들어 볼 건데요. 심인칭 시점이다 보니까 이게 미로는 아니고 그냥 감금방입니다. <laughs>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자유를 심들에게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세 가지 방 중에서 심들이 직접 고르는 거죠. 심들이 셀프로 감금을 할 거예요. 감금이란 말은 좀 그렇고 집 밖을 안 나간다, 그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요 가운데 방은요, 제가 이 타르토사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이 아름다운 ocean view를 만들어주고 싶었기 때문이야. 요 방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한 칸이 남네요. 옆방에게 한 칸 양보할게요. 아, 근데 이게, 음, 이 선이 거슬린다. 아름답지 않아. <laughs> 통창이었으면 좋겠어. 짠! 야매로 통창을 만들어봤습니다. 근데 이 창문을 지금 되게 줄여가지고 이 남는 공간을 그냥 뚫리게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일로 심들이 나갈 수 있을까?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다음 여기가 조금, 어, 못생겼기 때문에 이 부분은 토대를 올려버리죠. 어, 나 좀 천재 같은데? 지금 이 발상 굉장히 천재 같았죠? 어때요, 통창? 그럴싸하다. 심들이 나가지만 않으면 완벽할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실금은 약간의 이 자유가 제한된 우리 심들의 상황을 보여주는 그런 장치라고도, Easter egg인 거죠? <laughs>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다른 방보다 조금 토대가 높아졌네요. 왜 통창이 필요했느냐? 바로 ocean view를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이게 아, 아, <laughs> 아, 이런 문제가 있군요. 수영장을 놓고 싶었는데 이 플랫폼이 높아서 안 된다고. <laughs> 아하. 이렇게 좀 인피니티 풀 같은 느낌을 주고 싶었던 건데 어떻게 안 되겠니? 어떻게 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창문을 이렇게 올리면 안 되네. <laughs> 안 되는군요. 자, 어쩌다 보니까 너무 완벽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이럴 생각까진 아니었는데 <laughs> 생각보다 제가 원했던 대로 나와버렸죠.
짜란, 요렇게 숨겨놨어요. 이 부족한 부분도 한번 채워봅시다. 아, 이렇게 완벽하게 만들 줄이야. 저도 이제 건축 천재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잠깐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여기서 보면 진짜 완벽한 통창인데 이 반대쪽에서 보면 조금 이 실금이 보여요. 그리고 이 여기도 좀 못생겼죠, 옆부분도. <laughs> 이렇게 딱 안 붙더라고요, 플랫폼이랑. 그래가지고 여기는 한 칸을 비워놨습니다. 근데 원래 인피니티 풀 가도 한 칸 비워놓는 거지 진짜로 인피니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자, 이렇게 완벽한 수영장 탄생했어요. 원래 이렇게 거창하게 하려던 게 아닌데 뭐 하여튼 만들게 되었습니다. 심들 올라갈 수 있는 계단까지 한번 쭉 만들어 보고요. 너무 화려한데? 여기 이제 화려한 방으로 하자. 약간 리조트 같은 느낌으로 그리스 느낌이 나게. 자, 그 다음 수영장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베큐이기 때문에 바베큐 시설까지 한번 완벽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좀 멋있게 그 요거 한번 써볼까요? 요거 뭐더라? 무슨 사막 키트 하나 나왔었잖아요. 공짜로 풀었던 거. 그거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리조트니까 바도 있어야죠. 이 고기 구워 먹는 공간 옆에다가 맞은편에다가 미니바를 설치해 주는 거야. 어, 이런 거 너무 귀여운데? <laughs> 자, 이렇게 고래랑 수영하는 느낌으로다가 고래 스티커. 아, 아니면 여기 잠수할 때 보이라고 여기다가 붙여줄까요? 잠수할 때 보면 얼마나 좋겠어. 기분 좋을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리조트 느낌. <laughs> 리조트 느낌 이거를 몇 번을 말하는 거야. <laughs> 리조트 느낌에는 풀이 있어야 돼요. 풀. 풀이 있어야 리조트 느낌이 나거든요. 뭐 이런 거 어때요? 약간 오가닉 바 같은 느낌. 여기서 허브를 바로 따가지고 저기서 주는 거야. 어, 바베큐 있고, 아, 화장실이 없네. 그렇다면 여기 이 수영장 수건 있는 곳을 화장실로 하고요. 아, 우리 라운드 벽 업데이트 됐죠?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실제 건축할 때? 그 라운드 벽 한번 사용을 해볼까? 결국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자. <laughs> 짜란, 요렇게 고급 리조트 느낌. 아, 근데 통창이 적용이 안 되네. 이게 뭐야? 이상해요. 아, 내가 원하는 그 그림이 안 나오네. 아, 이게 뭐냐고요. <laughs> 이게 뭐냐고요. 여기 원형 문 좀 많이 만들어 주실래요? <laughs> 여기 동그라미에도 적용되는 것 좀 만들어 주시겠어요?
화장실 있고 수영장 있고 먹을 거 있고 이러면 뭐 죽을 일은 없겠죠. 물론 이제 수영하다가 저주에 걸릴 수는 있겠지만 이상하게 익사가 제일 쉽더라고요. 수영장이나 해변가 화장실은 축축해가지고 되게 기분 나쁜 거. <laughs> 그 기분 나쁨을 한번 살려볼까요? 굳이 막 그러고 싶지 않지만 한번 그 리얼리티를 살려볼까? 막 이렇게 색깔도 이상한 거여가지고 요거 아세요? 이 물탱크가 위에 달려있어. 그래서 요 줄을 당겨야지 물이 내려가요. 아주 찝찝하고, 그리고 막 손 씻는 것도 다라이 같은 거 있을 수도 있어. 세면대 없을 수도 있어. <laughs> 여기 다라이가 없, 어, 없긴 하니까. 아, 호스 놓을까? 호스? 여기 호스로 몸 씻으라고. <laughs> 어, 너무 싫다 벌써. 리조트처럼 열심히 꾸며놓고서는 사실 꾸민 것도 없어. <laughs> 이게 다예요. 리조트인 척하고 싶었던 약간 이성급 호모텔. 여기가 이성이 된 이유는 이 화장실 때문일 거야. 이 화장실만 괜찮았으면은 오성 받았어요. 자, 그럼 지금 먹을 거 있지, 화장실 있지, 수영장 있지. 아, 침대가 없네, 침대. 침대까지 완벽하게 리조트 같은 느낌으로다가. 그런데 여기는 이성급이죠. <laughs> 자, 그럼 모든 것이 준비됐죠. 굉장히 아름다운 오성급 ocean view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이런 곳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옆방은 아주 깜찍하게 꾸며봅시다. 분홍색으로 맞춰볼까? 여기는 침대도 너무너무 예쁜 거. 에너지 무려 구를 채워주는 어마어마하게 예쁜 침대. 조금 안 예쁘네. 요거 하자, 요거 하트 침대. 자, 이런 예쁜 침대가 네 개나 있어요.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좀 프라이버시 지키는 걸 좋아하는 심들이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진짜 침실을 만들어줄게. 이 침실을 꾸며가지고 네 개를 놔봅시다. 아, 근데 예쁘게 꾸며주려고 했는데 방이 좁아서 이게 끝이네요. <laughs> 조금만 더 꾸며줄까? 한 칸 늘려줄까 그냥? 그래요. 큰맘 먹고 늘려줍시다. 어차피 독방으로 쓸 것 같긴 한데 뭔가 심들끼리 안 친해가지고 같이 안 잘 것 같긴 한데, 아, 뭐 이런 귀여운 거 있네. 귀여운 거 놔줄게요. 좋은 꿈꾸라고 유니콘 한번 놔둬보자. 향초, 향초. 향초 같은 거 켜주고, 램프도 뭐 소금 램프 같은 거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방이 너무 깜찍하다, 야. 여기서 나가고 싶지가 않겠는데? 여기는 오성급 호텔이 아니기 때문에, 오성급 리조트가 아니기 때문에 풀이 없어요. 아, 애매하게 남겠다. 여기 한 칸이 애매하게 남습니다. 여기 화장실로 할까요? 샤워실. 좀 부끄러움 많은 심들을 위해서 이쪽에 한번 샤워실을 놔줘볼게요. 어두우니까 창문도 달아주고요. 그다음 이제 침실 있으니까 에너지 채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상큼 발랄하기 때문에 놀 수 있는 것들, 전자제품 막 이런 거. 헉, 너무 재밌겠죠? 너무 재밌겠죠? 여긴 약간 호스텔 같은 분위기.
그 사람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영화 보고 그런 거 아시죠? 그러니까 그런 호스텔, 백패커스 그런 느낌. 이게 버섯에 앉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여기는 엠비티아이 I로 시작하는 사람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안 들어오고 싶어 할 수도 있어요. 여기 이제 하얀 방석에 앉는 애가 리더야. 영화를 고르는 사람인 거예요. 그 다음에 밤에는 다 같이 춤춰야죠. 춤을 안 출 수가 없지. 누군가 나와서 뭐 디제이 할 수 있는 사람 하면은 한 명쯤은 있잖아요. 그 디제이 부스 하나 놓고요. 이 디제이 부스를 중심으로 밤에 광란의 파티가 펼쳐집니다. 디제이 부스는 분홍색이 없나 보네? 그게 조금 아쉽네요. <laughs> 이 댄스 플로어 밑에는 또 수영장을 한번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댄스 플로어만 있으면 좀 심심하니까 잘 뭐 보이진 않지만 뭐 하여튼 자, 위에서도 잘 보일 수 있도록 조명을 달아봤고요. 물 색상도 잘 보이게 바꿔보면 어떨까? 핑크색으로 바꿨어요. 아, 잘 티가 안 나는 게 아쉽다. 그렇다면 이건 어떨까? 중간에 안 보여서 조금 섭섭하니까 이렇게 잘 보일 수 있게 가운데를 비워놓는 거예요. 조금 더 잘 보이죠? <laughs> 자, 완성. 자, 그 다음 또 뭐 하고 놀 수 있을까요? 게임기도 놔둘까? 여기 약간 레트로 감성이다. 이쪽에는 게임기, 그리고 이쪽에는 노래방 어떨까? 디제이 하는데 옆에서 노래 부르는 거죠. 공연. 갑작스러운 공연을 하는 거야. 분명히 있을 거예요. 공연을 하고 싶은 자가. 왠지 이 방이 제일 재밌어서 여기에 많이 몰릴 것 같으니까 화장실을 조금 넉넉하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을 <laughs> 갑자기 여기다 이렇게 둘게요. <laughs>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아, 좀 냄새 나는 것 같아, 갑자기. 이 층을 만들지 뭐. 자, 이 층에다가 엄청 넉넉하게 화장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유. 그리고 침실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침실도 위에다가 한번 놔봅시다. 짜란. 샤워실이 없어가지고 샤워실은 음, 샤워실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나 놔줘볼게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변기, 그 용변 실수를 하는 심은 거의 없을 것 같아. 여기 이제 계단이 너무 커져가지고 사다리를 놓긴 했는데 사다리도 세 개나 있어서 뭐 그렇게 올라가는데 큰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 않고요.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늘려줄까? 애들이 워낙 바보여가지고. 아, 여기 조금 빈 공간이 있어서 또 재밌는 거 뭐 있죠?
심들이 미쳐 하는 거. 애들이 진짜 미쳐가지고 막 요것만 해가지고 너무 짜증나는 그런 것들. 컴퓨터, 티비, 그 혹시 노래 발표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아니면 공지사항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팔 번 이쁜이 나랑 사귀어줄래? 뭐 이런 거. 예쁜 사다리를 배경으로 공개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마이크를 한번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거예요. 누구 누구야? 나와줄래? <laughs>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기 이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방. 마지막 방은 뭐 그냥 평범한 방이에요. 너무 벽지가 할머니 스타일인데 조금 더 모던한 느낌으로. 근데 이쯤 되면 이제 건축하기가 귀찮아졌기 때문에 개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원래는 완벽한 방이어가지고 제일 예쁜 방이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조금 기운이 빠졌어. <laughs> 그래서 예전에 만들어둔 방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쁘다, 그죠? 아, 근데 조금 안 돼. 부족한 점이 있어요. Ocean view를 바라봐야 돼. 개인 방이에요, 개인 방. 여기는 무려 개인 방을 쓸 수 있는, 여기 이제 여기 한 칸 남는다고 여기다가 샤워기 놓지도 않아. 줄입니다. 여기 보세요. 요가 할 수 있고요. 거울 보면서 꽃단장도 할 수 있고, 여기 ocean view를 보면서 책도 읽을 수 있어요. 굉장히 완벽한 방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예쁜 화장실 두 개나 놔줬고요. 부엌도 아주 이렇게 예쁜 걸로 놔줬습니다. 컬러풀하죠? 이렇게 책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방인 거죠. 자기 개발까지 할 수 있는. 여기는 좀 풀이 있어도 돼요. 여긴 그럴 자격이 있는 곳이야. 여기 이제 바깥 세상의 번잡스러움 뭐 그런 거는 다 뒤로 하고 여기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방에 요가 매트도 있고 뭐 그런 거죠. 힐링의 방입니다. 힐링, 힐링인데 좀 모던한 방. 자, 그럼 이렇게 세 개의 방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아우, 정말 오래 했어요. 재미있는 것들을 모두 갖추고 있는 인싸의 방이고요. 대신 요리는 못해요. 허기는 채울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방은 이성급 호모텔, 이성급 화려한 풀빌라를 즐길 수 있는 수영장이 있는 방입니다. 그리고, 어, 힐링을 할 수 있는 모던한 방이고요. 대신 침대가 머피 침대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개의 방을 만들어 봤으니까 이제 심을 불러올게요. 이번에는 오십 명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일, 십구, 십일, 십.